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은 이노빅스 실적을 한번 보고요. 얘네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또 살펴볼 건데, 어, 사월 말에 요 투자자 발표 자료를 이제 내줬죠. 요거를 좀 토대로 아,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얘들 지금 만들고 있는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모두 알고 알다시피 실리콘 음극 배터리가 기존의 배터리보다 용량이 더 크다 해서 지금 이엑스 원 일 세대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 세대, 얘가 이 세대, 얘가 삼 세대인데 지금 얘들이 양산을 하려고 하는 건 요 이엑스 원 배터리죠. 근데 요게 기존 배터리보다 구 퍼센트 정도 용량이 더 크고, 다음 거는 기존 배터리보다 이십이 퍼센트, 그 다음 거는 삼십삼, 아니, 삼십 퍼센트 이상 용량이 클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 생각은 그래요. 이 경쟁사 대비 앞선 이엑스 원 엠을 먼저 시장에 내놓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 정도에는 이엑스 이 세대가 양산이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한 이천이십육 년 말이나 이천이십칠 년도 돼야 얘네들 양산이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지금 끝에 요 알아보고 있는 요 삼 세대는 이천이십오 년 중에 샘플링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양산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뭐 얘네들이 말하는 대부분의 핸드폰 만드는 그 오이엠에서 얘네들의 샘플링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얘네들 지금 이엑스 원 엠의 최종 그 디자인이 선정이, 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좀 뒤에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얘네들이 이제 샘, 그 스마트폰 launch를 한다고 저번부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언제냐라는 거죠. 요번 분기에도 지금 발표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제 내려가고는 있는데, 예? 음, 도대체 언제 나오냐라고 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지난, 지난주에, 지난주에 agreement를 finalize 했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를 최종적으로 어떻게 만들지 이제 결정을 다 내렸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 최종적으로 결정난 그 디자인대로 배터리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만들 거다. 그래서 커스텀 셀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요 최종 디자인된 커스텀 셀을 우리가 보내서 qualification 샘플, qualification 받을 거야. 언제? Later this year. 이게 대체 어, 어느 정도냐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요거 지금 샘플링 보낼 겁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Testing this summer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con call 내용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샘플 보내고 팔월까지는 우리가 고객에게 피드백을 받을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 그거 참고를 좀 하시고 얘들 뉴스 나오는 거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음 분기 말고 다다음 분기 정도에 아 정말 요거 핸드폰 회사 밝혀지고 어 뭔가 그거에 대한 야, 어, 매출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 해주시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아마 요 발표를 기다리면서 주가가 횡보하지 않을까 아니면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레이시아 팹 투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단은 첫 고객 현장 심사를 완료를 했어요. 우리가 흔히 하는 audit이라는 거 일단은 통과를 했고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받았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배터리 불량률 수율을 지금 우리가 이제 보고 있고 기타 운용 지표들을 개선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최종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도 수요 확보를 위해서 핵심 고객 맞춤 셀, 커스텀 셀이죠. 그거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아이에스오 구천일을 얘네가 인증을 왜 받았을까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은 국제표준화 기구에서 제정한 품질 경영 시스템에 관한 국제표준이다. 그래서 얘네들이 요걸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자, 왜 받았을까 생각을 해볼게요. 자, 고객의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서다. 우리가 배터리를 어느 정도 어, 표준의, 표준 그런 절차에 의해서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고객으로부터 신뢰를 좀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입찰 및 거래 요건 충족이다. 어떤 고객들이 너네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받았냐? 라고 이제 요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아이에스 인증을 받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얘네들 내부, 내부 프로세서 개선을 하기 위해서도 이 아이에스오 구천일을 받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준비하고 유지하면서 얘네들 업무 절차가 정리가 되고요. 불필요한 낭비가 줄어드는 효과를 어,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에스오 인증을 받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국제시장 진출 시 신뢰도 향상, 이거 저, 저, 요거랑 똑같은 얘기죠. 고객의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서다. 그 다음에 문제 예방 및 지속적인 개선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품질을 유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더 나아지도록 시스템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요 아이에스오, 이 아이에스오 항목 중에 있습니다. 뭔가 잘못된 거를 찾는 것도 있고요. 찾, 찾은 걸 개선하는 것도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유지하기 위한 조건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런 것들 때문에라도 이 회사 차원에서 아이에스 인증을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이알 관련된 거고, 여기서 지금 엠알, 증강현실, 믹스, 엠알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요 스마트 글라스에도 들어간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메타 쪽, 메타 쪽 계속 얘기를 해주면서 아마 십중팔구 지금 얘네들이 메타에다가 배터리를 아마 공급을 할 것 같다라고 저번에도 이제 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요것도 과연 그럼 언제냐. 이거 역시 발표를 기다리면서 주가가 좀 어쨌든 내려가지 않게는 좀 도와줄 것 같습니다. 뭔가 어, 투자자로 하여금 야, 얘네들 어쨌든 메타에다가 배터리 이제 보내, 내보낼 거니까, 아니면 얘네들 지금 조금 있으면 배, 이제 핸드폰 배터리에 추가한 양산한 거 시, 수식, 소식이 나올 거니까 약간 그런 것들을 좀 약간 쉬, 그런 거를 좀 기대하게 하면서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게 좀 받쳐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뇌피셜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smart eyewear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요거 굉장히 공교롭게 지금 스마트 메타에서 나오는 그 스마트 글라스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다라는 거, 아, 좀 재밌었고요. 그래서 최근 여태까지 나왔던 그런 스마트 글라스는 한 시간에서 세 시간밖에 우리가 버텨주지 못한다. 우리가 지향하는 건 all day 에이알을 지금 지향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배터리가 기존의 배터리보다 사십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이제 이엑스 삼 세대에서는 육십팔 퍼센트 이상 배터리 용량이 더 커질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도 굉장히 우리가 적합한 배터리 셀을 만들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한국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루트제이드를 예전에 이제 인수를 해서 여기서 이제 음극 코팅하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또 하나 크게 엄청나게 큰 회사의 부지도 임, 이제 인수를 했고 회사도 인수를 했는데, 자, 여기가 지금 루트제이드였고요. 더 큰 이제 그 시설을 인수를 했는데, 자, 어느 어떤 회사입니까? 한번 볼게요. 자, 에노빅스가 사월 삼일 날 발표한 겁니다. 한국 배터리셀 생산 시설 인수했다. 그래서 제조 역량을 강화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였습니까? 솔라엣지를 우리가 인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방위 산업 분야에 증가하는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입지를 확보하게 되었다. 그래서 얘들이 왜 방위 쪽 얘기를 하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요거 관련된 뉴스를 제가 못 봤는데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솔라엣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이상 운영이 되어 왔으며 인수될 시설은 한국 논산시에 위치한 솔라엣지의 기존 시설 바로 옆에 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굉장히 붙어 있으니까 음, 뭐 거리 짧고 하면, 하면은 뭐 얘네들 이노빅스 입장에서는 뭔가 관리가 쉬워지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둔 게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노빅스는 뭐 제조, 그 다음에 품질, 알앤디, 공정 에너지 등 솔라엣지 코리아 팀 구성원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한국에 있는 배터리 생산 시설을 확장함으로써 공급망을 간소화하고 가까이 있죠. 그 다음에 뭐 혁신의 속도를 가속화하며 방위 산업 및 가전제품 고객이 증가하는 사용 사례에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이렇게 한국 기업 하나를 더 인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생산 라인 시설에 관련된 건데, 요거 지금 얘들이 얘기하는 거는 CAPEX, 그러니까 지금 팹 투에 있는 그 생산 시설을 말하는 것 같은데, 요 생산 시설 하나 만드는데 들어가는 돈이 육십 밀리언 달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우리가 여기서 배터리를 만들어서 그로스 마진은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거고, 이거 본전 뽑는데 한 일 년 내에 본전 뽑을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산 라인 하나당 단위 경제를 이렇게 얘네들이 정리를 해줬다라는 거. 우리가 여기서, 음, 기억을 해야 될 거는 생산 라인 하나당 육십 밀리언 달러가 드는구나 라는 걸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어, 이번 분기에, 이번 분기에 얼마나 손실을 봤냐면 이십삼 점 오 밀리언 달러를 손실을 받고요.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과 현금성 자산은 이백사십팔 점 이 밀리언 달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여기 지금 생산 라인 하나당 육십 밀리언 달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생산 라인을 더 확보를 하는데, 더 증설을 하는데 돈이 뭐 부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 요런 거를 봐서는 어, 당분간 뭐 주식을 추가로 발행하거나 뭐 그런 거는 당분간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 분기 가이던스를 사백오십만에서 육백 밀리언 달러를 줬습니다. 그래서 요번 분기에 매출이 오 밀리언 달러였는데 다음에 한 사 점 오에서 육, 그러니까 대충 요쯤이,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가 오, 딱 오잖아요. 오, 오 밀리언. 그러니까 요번이랑 비슷할 것 같다라고 이제 가이던스를 줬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에노빅스의 주가는 육 점 일사 달러고, 어, 최, 뭐, 아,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예, 뭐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 좀 지켜줄지는 모르겠으나, 어, 뭐 매수를 한다면 굉장히 좋은 가격까지는 내려와 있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음, 그, 예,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이엑스원엠의 양산 소식, 뭐, 다음 분기 혹은 다다음 분기에 발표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스마트 글라스 있죠. 에이알, 그 관련된 소식, 그런 다음에 그거에 대한 매출, 요런 것들의 어, 긍정적인 영향이 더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모르죠, 사실. 그래서 일단은 에노빅스는 요 정도로 참고를 하고, 아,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노빅스 관련된 소식은 요 정도로 줄이면 될 것 같고요. 아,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추가적인 멘트 남기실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줄이고 다음 기업 정리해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